장애인의 건강과 관련된 사업 기획 및 수행에서도 그 역할을 수행할 계획입니다. 몇 번 더 말을 할까요?
또 아시면 한 번 더 하셔도 되고요.
네.
예.
잘 몰라서
오 번하고 체크, 육 번하고 체크 해도 될까요?
네.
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. 너무 그런가요?
잘하셨습니다.
키, 몸무게, 체지방 등 기초 건강 체크와 혈압, 혈당, 상지 근력 측정과 손이 딸려서 못하겠어요.
그, 그 앞에 줄부터 다시 하시면 돼요.
네, 인스타그램과 카카오톡으로도 문의가 가능하십니다.
음,
됐나요? 이거 네, 됐어요.
네.
그래도 한 번 더 질문해 주세요.
아, 그러니까 어색한 게 사실은 좀 더 자연스럽죠?
아니요, 잘해주시면 더 좋죠. <laughs> 일 번만 한 번 더 하겠습니다.
잘 해주고 계신데.
네.
장애인의 건강과 행복한 삶을 광주광역시
여보세요.
장애인의 건강과 행복한 삶을 광주광역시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가 함께합니다.
한번 더 드릴게요.